칠월 이십구일 월요일 가장 빠른 마감 방송의 오프로입니다. 자, 보통 제가 장 마감 한 두 시 사십 분 정도의 방송을 찍고요. 바로 세 시 언저리에 바로 올립니다. 편집을 안 하는 관계로 제일 빠른 마감 방송이 맞죠. 근데 외국인 뭐 선물 매매 살짝 변동 외에는 제가 보는 빅수급, 빅추세 그렇게 변화가 없을 거예요. 특히 요새는 더 그렇습니다. 자, 실전투자 쩨리 채널 우리 소수 쟁여로 잘 운영되고 있고요. 자, 우리끼리 잘 하고 <laughs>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반등의 서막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고 주말에도 시장 이야기 드렸는데 어쨌든 우리나라가 오늘 반등을 상당히 크게 줬어요. 예, 그 지금 계속 가느냐 거기에 대한 단기 등락도 말씀드릴 거고, 자, 미국의 가장 중요한 정치 경제 중을 보시면 민주당이 결집이 좀 되고 있죠. 자, 어닝 시즌과 이번 주에 에프오엠씨 파월 굵직굵직한 이슈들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 거고, 자, 우리나라 오늘 급반등했지만 계속 가진 않고, 예, 제가 등락을 한번 맞춰보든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맞춘다는 얘기 이상은 시장을 따라가야 되니까. 자, 우리 주도주 내에서 그다음 올라가는 것들, 또 테마주 반등 준 거 보면서 오늘 또 제가 우리 개별주 매수를 또 드린 게 있습니다. 얘기를 다 드려볼게요. 예, 좋아요, 구독, 우리 쩨리 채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토요일날 항상 하는 제가 주말 돈 공부 시황했던 이 미국의 나스닥 지수 흐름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선도 끄면서 좀 세심하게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서 거의 이제 만 칠천 초반이잖아요. 여기에서는 받치고 아마 흐름상 정치, 금리, 어닝을 다 말씀드리면서 반등을 만들 수 있는 흐름 얘기 드렸습니다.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정치 변수, 어쨌든 트럼프가 기름 붓고 에이아이 반도체를 흔들고 금리까지, 예, 조금 변수를 줄려 했지만 어쨌든 안정화되고 있죠. 이게 돼야지만 정시가 좀 보기 쉬워요. 왔다 갔다 불확실성을 보시는 게 아니라 테마를 맞추는 게 아니라 이게 돼야지만 정상, 정시가 정상으로 돌아갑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 이십 년에 트럼프를 정말 열심히 봤다 말씀드렸는데 저도 정말 투자를 열심히 할 때고 결론적으로 이제 불확실성 메이커예요. 예, 사실 말하는 게 거의 맞지는 않습니다. <laughs> 근데 워낙 이게 마우스 파워가 강하신 분이다 보니까 그런 면에 정시가 또 왔다 갔다 하는 면이 있지만, 자, 그런 면에서 그때보다 시장이 좀 더 적응할 거라 저는 봐요. 자, 지금 비트코인 엄청 밀고 있죠. 예, 비트코인 또 선봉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 머스크 형님 말씀드렸지만 이런 게 사실 인기 영합 정책입니다. 그 사실 대선 전에는 어떤 말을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대선 이후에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그런 면으로 시장이 좀 적응되고 너무 왔다 갔다 하는데, 예, 그러지 말, 말기를 바랍니다. 약간 선동하는 면이 사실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 정치든 미국 정치든 개인 팬덤 정치 변수가 많다 봐서 이런 투자보다 어떤 말에 흔들리는 어떤 정치 어떤 분위기에 흔들리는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주의하시고요. 자, 미국은 저는 단단하다 말씀드렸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단타 트레이딩도 그렇고 지금 또 해리스가 올라오니까 야, 지금 민주당 해리스 트레이드에서 태양광이나 풍력, 그린 산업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꾸준히 안 좋게 말씀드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안 하시는 게 좋게 말씀드리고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로 집중하시면 됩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이 지금 사기가 되게 좋다 보시면 돼요. 자, 실제로 제가 보는 돈, 예, 머니에 대한 흐름은 이게 뉴스에 나왔습니다. 해리스가 지난주에만 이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팔백억 정도가 후원금이 들어왔어요. 우리나라는 비교가 사실 안 되죠. 자, 그 중에서 삼분의 이가 신규입니다. 이 말은 뭐냐? 트럼프가 강, 그 강한 보수로 젊은 백인층의 그 아픈 데를 긁어주고 있지만 완전 성격이 다른 거고 중도로 트럼프를 싫어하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자, 저는 해리스를 응원하진 않습니다. 그냥 트럼프든 해리스든 양당 간에 그냥 그 흐름이 안 쏠리길 바란다, 이렇게 말씀 계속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야지 뭐 우리가 정치 보기 편합니다. 그래서 정치보다는 가장 중요한 금리와 어닝, 제가 정치 기준으로 말씀을 주말 방송 한번 드렸었죠. 안 보신 분들 봐주세요. 나름 열심히 제가 해드립니다. <laughs> 자, 금리 어닝 기준으로 자, 미국의 경착륙이 될 것이냐. 하지만 우리나라 민주당 정부는 계속 제가 쉴드를 칠 거라 말씀드렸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뜯어보면 괜찮다. 자, 이번 주에도 빅테크 나오지만 잘 보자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그리고 나스닥이 구 퍼센트 십 퍼센트 빠졌어요. 예, 중간 조정 친구 한 방에 떨어진 것 치고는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반등을 줄 수 있던, 예, 그러는 보는 거고요. 자, 바이든과 특히 옐런, 옐런은 대놓고 그럽니다. 트럼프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예, 지금 트럼프 때 이 사람이 잘렸기 때문에 에프오엠씨 의장한테 잘렸거든요. 바로 잘렸어요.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그런 면도 있었고, 트럼프를 지금 달러 가지고 막 하는데, 아, 대놓고 옐런이 트럼프를 비판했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여전히 바이든 민주당 정부를 이 돈줄을 쥐고 있는 재무부 장관이 어쨌든 쉴드를 친다. 요새 또 기사들도 많은 좀 있던데 큰 흐름 바뀌지 않을 거라는 저는 봐요. 자, 그래서 이번 주 에프오엠씨도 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어닝 시즌 내용을 계속 점검하고, 여기서 보면 제가 에이아이 그 가속기 칩 라인 말씀드렸죠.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하이닉스, 그 한미반도체까지는 같이 이번에 떨어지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부분이고, 제가 또 개별주 말씀드린 것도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칠월 삼십일일인데 이거 기억나세요? 항상 보면 월말에 할 때가 있습니다. 월말에 하면 에프오엠씨 후에 장세 분위기 바뀐 거 보셨어요? 예, 바뀐 거 되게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닝도 보고 지표도 봐야 되겠지만 이번 삼십일 우리나라 날짜는 팔월 일일입니다. 그 에프오엠씨 파월이 멘트를 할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 금리나 해줄게 이런 얘기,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보다는 당연히 미국 경기는 튼튼합니다. 견조합니다. 하지만 균형은 제가 균형 맞춰 볼게요. 고용을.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서 경기가 견조하던데 저는 좀 초점 맞추다 보면 오히려 러셀 같은 것보다는 빠져있던, 어, 에이아이 반도체 주도주 쪽 힘을 줄 수 있을 거라 저는 보고 있죠.
현재 시장이 조금 앞서 나가고 있어요. 예, 저희 제가 FedWatch 보면 지금 올해 삼, 세 차례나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러셀 이천 같은 데 좀 들어가 있는데 이번 파월의 흐름을 보면서 자, 미국 경기에 대해서도 베팅을 하고 그렇게 되면은 어, 오히려 예, 주도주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흐름 볼 수 있겠죠. 자, 하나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여러 가지 미국의 아이비 쪽 여러 가지 보고서 진짜 많이 나오고 시장 보는 측면에서 보고 있는데, 자, 가장 큰 은행 제이피 보고, 제이피 모건에서 어, 이번에 테크주가 빠지다 보니까 엄청 말들이 많은 거 아시죠? 예, 저는 무조건, 아, 무조건 아니지만 빠져있을 때 저가 매수 쪽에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목이 테크주 마무리인가? It's over? 저는 no라 봅니다. 자, 여기서 보는 여러 가지 근거 중에 정리를 잠깐 했는데요. 혹시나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이 버블이 꺼지기 위해서는 엘엘엠, 이 다중그 language model 있죠. 이 모델이 점점 이게 뭐냐면 transforming을 계속 하는데 돈을 계속 CapEx 투자하는데 이 모델이 점점 향상되지 않고 둔화돼야 돼요. 근데 개선 둔화 속도가 아직 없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온갖 데이터 다 끌고 와서 뭐 지금 빅데이터, 개인 데이터는 모은다 할 때 보안 문제 걸려 있잖아요. 하지만 여전히 기업들 갖고 있는 데이터들은 많아서 실제 학습 데이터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이티 경기 순환 회복이 느리지만 저점에 도달해서 반등 줄 수 있다는 흐름. 엣지 디바이스는 뭐냐면 지금 그 아이폰 십육을 보는 그 에이아이 폰 있죠. On-device phone. 거기에 대해서 도입은 하반기부터 예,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전히 경기 순환적 아이티 회복, 우리나라 반도체 사이클 같이 바닥에서 반등 주는 흐름을 여전히 지지를 하고 있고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이피에스 상향, 이에 벌써 말씀드렸던, 주말에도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반도체 주된 종목들의 오피 마진율 같은 거예요. 기업 이익 성장률이 정점이 아직 없어요. 계속 좋아지고 있다니까요. 예, 그런 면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CapEx 투자를 빅테크 말씀드렸는데 국가별로도 여러 가지 산업별로도 에이아이 쪽 계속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런 것들이 지금 단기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기업들이나 국가들은 내년 내후년까지 기업을 세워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아이티 쪽 예산 에이아이 가속기 CapEx 투자를 그 지출비를 계속 늘립니다. 올해는 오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평균적으로 내년 내후년 삼 년 동안 연 십오 퍼센트를 확대하는 걸로 나와 있어요. 흐름상 괜찮다니까요. 예, 그렇게 보시고, 자, 결론적으로 종목대 말씀을 다시 드리겠지만 가장 중요한 엔비디아는 여전히 우리 같은 전략에 우리 빠지면서 사는 가격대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렇게 하면서 어닝 발표 따라서 또 CapEx가 되는데 매출이 덜 나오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자, 화요일 날 마이크로소프트, 예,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사실은 어, 애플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예, 그런 면도 좀 봐줄 거고, 에이엠디, 그다음 메타, 퀄컴, 에이알엠 이렇게 한번 그 일정별로 뭐 화수목 살펴보겠습니다. 또 삼성전자도 제일 중요한 거죠, 우리나라. 예, 전 기대하고 있죠.
자, 그리고 미국에서 그 조정을 좀 받을 때 러셀 외에 미국은 바이오 계속 선방하는 제가 보안 섹터를 말씀 우리도 잘 드리고 있고, 금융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장단기 역전도 좀 봐야 되는 부분인데 좀 복잡하니까 나중에 말씀드리고, 은행주 올라가니까 우리나라도 좀 올라가는, 예, 그런 면이고, 우리는 여전히 바이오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 미국의 경제지표가, 예, 파월도 그렇고 저도 말씀을 드리는 중요한 고용지표들이 있어요. 물론 가장 중요한 거는 실업률입니다. 샵률 다 보고 있잖아. 사 점 일 어떻게 될지 보고 있는데 이번 주는 그건 아니고요. 예, 졸트 보고서와 에이디피 민간고용 같은 거 챙겨보고 가장 중요한 에프엠씨, 예, 이게 목요일 날 새벽 세 시네요. 자, 달러 고만고만하고 금리는 좀 떨어졌습니다. 어, 좀 떨어진 건 좋은 거죠. 증시에는 십 년물 사 점 일팔, 이 년물 사 점 삼칠. 자, 비미국은 제가 대만에 계속 보고 있어요. 어쨌든 대만이 지금 많이 빠지고 외국인 다 두드려 맞고 있는데 같이 볼 걸 했잖아요. 우리나라 반도체랑. 대만도 오늘 일 점 오 퍼센트 티에스엠 상승했습니다. 제대로 가고 있죠. 자, 일본도 누가 걱정을 하시고 얘기할 게 되게 많은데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오늘 미국 같이, 미국 선진 증시와 같이 이 점 사 퍼센트 계속 빠지다가 오늘 큰 반등을 했고요. 예, 반등이 이제 같이 올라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에프오엠씨 전에 일본의 비오제이, 예, 일본 은행에서 또 통화정책을 하는데 금리 인상을 할 것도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엔고가 어디서 되고 있잖아. 금리 인상 기대하면서. 자, 이렇게 되면 일본의 엔캐리 트레이드 빠져서 왕창 미국채 매도한다, 큰일 난다 하는 분 계시는데, 이런 말씀드렸지만 그런 건 지나친 우려예요. 자, 미국과 일본의 관계는 우리 상상 이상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번 대선까지는 그렇게 미국의 기스를 못 낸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약한 홍콩 반등 사는 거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냥 약 반등이고요. 자, 우리나라 볼게요. 항상 미국이나 전반적으로 보고 우리나라 보셔야지만 적용이 되십니다. 자, 지수를 살짝 예측, 예측을 할 거예요. 예측이란 말 저는 잘 안 쓰는데, 어쨌든 우리가 한국 반도체가 괜찮다고 봤다가 덜 빠질 줄 알았는데 예상보다 살짝 더 빠졌어요. 칠백, 이천칠백의 중반에서 초반까지 빠졌고, 삼전이 팔만 중반에서 팔만 초반까지 빠졌잖아요. 예전없이 반등을 줍니다. 그죠? 예전, 예전 똑같아요. 항상 우리가 빠질 때마다 했던 패턴이고, 그렇게 변동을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만든다 했잖아요. 예, 그런 면으로 정석대로 보시면 되고, 문제는 지금 이제 올랐다가 계속 가느냐. 근데 이번 주 어닝도 봐야 되죠. 에프오엠씨 며칠 남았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우리나라가 항상 테스트 베드처럼 빨리 갈 수 있습니다. 외국인을 샀단 말이에요. 외국인이 우리나라를. 하지만 왕 사는 게 아니거든. <laughs> 한번 이제 바닥에서 한번 들어줬는데 오늘 갈 때 막 급하게 따라하는 거 있죠. 급하게 오르는 거 따라가시면 안 돼요. 예, 따라가지 말고 오늘 제가 사는 거는 바닥에 있는 거 산 거지 왁 올라가는 거 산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다 보니 오늘 지수 올랐다 하지만 또 출렁거릴 수 있습니다. 예전 패턴을 보시라니까요. 빠졌다가 반등 주고 그냥 가지 않고 또 빠졌다 가죠. 또 빠졌다 가죠. 이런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단기로 보시는 트레이드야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우리는 어, 올라갔지만 덜 오른 거 사고, 오늘 많이 오른 것들은 오히려 따라가는 게 아니라 조금 파는 쪽으로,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지만 밑에서 우리는 덜 오른 거 주도주를 사는 쪽으로 여전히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렁거리고 이 바닥 깨지 않고 지난주 목요일 날이 저점 될 수 있어요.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천칠백 초반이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반등을 서서히 만들어가면서 팔월 전반전 반등을 기대해 보시자고요. 어쨌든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외국인들 빅피처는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단기로 두드리든 말든 걔들은 워낙 돈도 많고 시간도 많기 때문에 단기로 때릴 때 우리는 겁이 나겠지만, 그러니까 주말 스토리 제가 다 말씀드렸어요. 주말 공부할 때 그런 의미로 봐주시고, 자, 우리는 여전히 코스피 기준으로 한국 반도체를 봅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봤어요. 아침부터 사죠. 예, 어쨌든 안 때리고 한번 딱 사주고 왁 사진 않지만 미국 봐야 되니까 걔들도 오늘 이십만 주, 삼십만 주 매수로 들어오는 거는 지수든 한국 반도체가 지난주 바닥에 나왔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현물을 삼천이백 같으면 많이 사준 거예요. 오늘도 괜찮게 샀습니다. 하지만 제가 코스닥을 말씀 안 드리는 이유가 많이 빠졌다 좋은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약한 거는 더 약하게 보시는 거고, 어쨌든 밑에서 올라오지만 코스피 기준이 맞고 코스닥은 약하다. 코스닥도 아직까지 사실은 주도주가 별로 없어요. 코스피는 제가 반도체를 말씀드리지만 여전히 금투세가 난항입니다. 예, 금투세라 좀 돼야지만 파는 사람 덜 팔고 조금 들어올 수 있는데 여전히 코스닥 약하게 보세요. 자, 한국 반도체, 삼전 하이닉스 외국인 수급을 계속 말씀드리고, 이거 기준은 미국의 빅테크다, 나스닥이다 계속 말씀드렸죠. 자, 한국 바이오는 여전히 역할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알테오젠도 괜찮았고요. 또 나머지 전체를 봤을 때 예전에 기준 봤던 대형주들 있죠. 실적 잘 나온 삼성바이오, 셀트리온도 바닥 나왔어요. 예, 지금 잘 가고 있으니까 셀트리온 기준으로는 제가 이십만 원 초반, 이십만 원 삼, 사천 원 지지선 꺼두시면 그 지지되면 추가로 좀 더 갈 수 있는 예, 셀트리온 흐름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우리 저 종목도 아니니까 우리 대장주가 바이오에서도 메인입니다. 자, 오늘은 지수를 땡길 때 외국인이 띄엄띄엄 매수하는, 시간 많게 매수하는 밸류업, 예, 밸류업 간만에 들어왔어요. 사실 이 금투세 보면 밸류업도 <laughs> 좀 답답하긴 한데 어쨌든 코스피 영향을 주고 있으니까 은행주가 신고가 막 나면서 이거는 미국 커플링, 미국과 같이 한다 말씀드렸고, 자동차도 많이 빠졌어요. 근데 자동차 실적이 좋았거든요. 현대차 좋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라 했죠? 좋아도 때려요. 또 얘들이 또 사면 또 올라가요. 예, 그런 패턴으로 외국인은 길게 보고 자동차는 우리처럼 중기주, 배당주처럼 핸들링하는 게 좋습니다. 자, 우리가 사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 보고, 어, 시장에서 보고 있는 방산주도 어닝이 좋으니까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 좀 있고요. 하지만 제가 뭐 나쁘진 않고 테마 소개는 시켜드리지만 예전에 우리 주도주로 보는 이유는 방산이나 조선 같은 거는 기관들이 사요. 예, 기관들. 그러니까 기관들 사는 걸 안 사는 이유 아시죠? 기관들은 막 좋게 얘기해놓고 때려버려요. 아, 뒤에 또 개별주도 말씀드릴 텐데 변동성이 되게 짧습니다. 예, 저는 그런 또 패턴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기관이 많이 사는 거나 이렇게 좋게 얘기하는 거는 저는 조금 안 좋게 보는 면도 어, 아시고 계시면 좋겠어요.
자, 아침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아침 동시호가 여덟 시 삼십 분 전후로 보시면 하한가가 막 나와요. 이건 뭐냐면 자동으로 증권사에서 하한가에 개인 매물 나오는 것들을 확 때려버립니다. 그럼 이제 동시호가 때 신용 매물 정리 못한 분들이 하한가는 아니지만 매물을 싸게 틀리는 과정이에요. 사실 이런 것들이 뭐냐면 예전도 그랬지만 개인이 틀리면서 바닥을 만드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그러고 나서 지수는 올라갔죠. 예, 그런 면으로 개인 신용 물량, 예, 참고로 봐주시면 돼요. 자, 개인 예탁금 돌아왔지만 여전히 가두리입니다. 아직까지는 가두리고요. 어, 개인 신용잔고 고만고만하고 환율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어, 파트 투에서 종목이 드리고, 자, 멤버십 가입자분들한테, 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